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킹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킹피스에 들어가는 이유는 바로 이거입니다. 오늘 바로 전설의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와! 이게 흔히 오는 기회가 아니잖아요. 바로 전설템을 공짜로 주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아이템이 나왔으면 좋겠나요? 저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디어 legendary material이 나오는 날입니다. 데이 6라고 하는데요. 와, 대박이다. 제가 이날만을 기다렸더라고요. 제발 히드라 꼬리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히드라 꼬리나 아니면은 최소한 해양류 지느러미라도 나와야 되는데요. 아, 진짜 미치겠네요. 제가 여태까지 좋은 재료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보시면 나왔으면 하는 재료가 뭐가 있을까요? 아, 레전더리 중에서 쓸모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드래곤 오브도 있고요. 드래곤 팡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뭐가 나올까? 아, 너무 기대가 된다. 제발 드래곤 오브나 그 있잖아요, 검은색 구슬, 오즈 구슬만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자. 과연! 안돼! 야, 아, 뭐야! 야, 나올 게 없어서 뒤에, 야, 이게 나오냐, 검은 구슬. 제가 하기 전에 제발 검은 구슬만 나오지 말라고 했었는데요. 이 망할 것이 나왔습니다. 이게 제일 필요 없는 거거든요. 와! 이거 1세기에 오즈를 소환해주는 구슬인데요. 정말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이게 나와? 야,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야, 완전 사기 아니냐? 아, 안 돼. 야, 이렇게 좋은 재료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이런 쓰레기가 나올 수가 있어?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야, 이렇게 좋은 재료에, 와, 진짜 소름입니다. 야, 내가 이래서 진짜 킹피스 접는 거라고요. 너무한 거 아니야? 방금 뭐야? 누가 막 빨리 지나갔는데? 야, 이거 핵 아니야? <laughs> 뭐 떴나? 아닌데. 야, 이상했어. 하여튼 오늘도 이렇게 망해버린 콩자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너무하긴 하네요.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 히드라 꼬리 주면 어디 덧나냐? 와, 제일 쓸모없는 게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억까를 당하고 퇴장하는 콩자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은 절대로 이런 일 겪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해요. 모두들 안녕!